안녕하세요. 승부사 이치호입니다. 여러분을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니 꼭 알람 설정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조합픽은 영상 하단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영상을 다 시청하셨다면 댓글을 확인하여 조합픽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건전한 스포츠 문화를 위하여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승부사 이치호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스포츠 분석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제일 불편하신 점이 뭘까 고민했습니다. 모든 채널들이 그러는 건 아니지만 가족방을 안내해준다 해서 연락을 하면 사이트 가입 권유를 많이 받아보셨을 겁니다. 저희 가족방은 가입 권유는 절대로 없습니다. 누구나 입장 가능하며 서로 정보를 교환하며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댓글에 있는 영어를 한번 클릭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어를 클릭하시면 바로 가족방으로 입장이 되기 때문에 의심하지 마시고 저희 시청자분들과 같이 웃고 떠들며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저희 소통방에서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걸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AT 마드리드와 라치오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지난 경기에서는 제법 수비진이 불안하기는 했는데 수비진의 로테이션이 돌아갔다는 점을 생각하면 참작 여지가 없지는 않습니다. 이 경기에서 이기고 1위를 확정지어야 토너먼트 일정이 수월해지기 때문에 시메오네 감독이 알메리아 전에서 로테이션을 돌린 것은 나름 합리적입니다. 애초에 전방 3명의 활약이 지난 경기에서도 괜찮았고 라치오를 상대로는 피지컬적인 측면에서도 우위에 서 있다는 점은 명확합니다. 라치오는 일단 16강 진출은 확정이나 현재로서는 중원의 힘에서 딸리는 양상입니다. 2위로 통과하는 것이 유력할 듯합니다. 특히 카탈디가 로벨라의 공백을 메우러 나와야 하는데 발이 느리고 압박에 취약해서 아틀레티코 같이 압박에 능하고 동적인 팀을 상대로는 상극입니다. 지난 시즌 같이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압박을 분산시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상황이라면 또 모르겠으나 올 시즌에는 리그에서도 중원 기복이 상당히 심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틀레티코가 유리한 상황일 듯 싶습니다. 일단 지난 경기 흔들렸던 수비진은 로테이션을 돌린 상황이었다고 판단한다면 참작의 여지가 있습니다. 피지컬적인 면모에서 아틀레티코가 기본적으로는 우위인 상황이고 이를 이용해서 상대 빌드업을 저지하는 식의 운영으로 주도권을 잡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아틀레티코가 상당히 홈에서 강세를 보인다는 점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셀틱과 페예노르트입니다. 셀틱은 꼴찌가 확정된 상황이나 UCL에서의 승리를 거두고 싶을 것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오현규를 선발로 내세우는 등 생각보다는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이 경기를 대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공격적인 성과를 제법 내기는 했는데 적극성이 후반 페이스 조절에 문제를 일으키거나 카드 트러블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 사실상 양날의 검으로 작용하는 양상이 잦았습니다. 페예노르트는 이 경기에서 저도 3위를 유지하면서 유로파로 가는 것이 확정인 상황입니다.
일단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공격적인 스타일을 유지할 것입니다. 원정에서 라치오, 아틀레티코에게 지면서 부진한 모습이기는 했는데 오히려 라치오와 아틀레티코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등 페예노르트의 경기력이 홈과 원정에서 차이가 크다고 보기는 어려웠다고 보는 편이 낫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페예노르트의 우세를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셀틱이 상당히 페이스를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나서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공격에서야 효과가 어느 정도 있기는 했지만 수비적인 페이스 저하와 카드 트러블이라는 변수로 이어지는 것이 자주 관찰되는 중입니다. 페예노르트의 원정 경기력도 결과와는 별개로 나쁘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도르트문트와 파리생제르맹입니다. 도르트문트는 16강을 확정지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경기를 지면 승자승 때문에 조 2위가 되는 상태라서 쉽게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다만 중원에서의 빌드업에서 문제를 드러내는 편이라서 주전과 주전으로 나와도 도르트문트가 밀릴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현재 엔트리 구성상 외지잔이 나와야 하는데 외지잔은 늘 리그에서도 중앙 압박에 정신을 못 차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일단 이 경기를 이기면 조 1위로 토너먼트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지난 경기 중원에서 솔레르를 투입하기도 했고 우가르테를 조기에 빼주는 등 미드필더진의 구성에 상당히 신경을 쓰는 모습입니다. 변수가 있다면야 크랙 역할을 해주면서 음바페에게 자유도를 주는 뎀벨레의 이탈이기는 한데 이강인도 그 자리에서 on the ball 역량을 보여줄 수 있고 지난 경기에서는 왼쪽에서도 공격 포인트가 나오면서 균형을 꽤 잘 맞추어냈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파리 생제르맹이 유리할 것이라고 봅니다. 일단 중원 싸움에서 도르트문트가 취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로테이션을 돌릴 상황은 아니라고는 해도 주전과 주전으로 가도 파리 생제르맹이 압박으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양측면 균형도 지난 경기 괜찮았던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뉴캐슬과 AC밀란입니다. 뉴캐슬은 일단 이 경기를 이겨도 도르트문트가 이기지 못하면 UCL 토너먼트 진출은 실패입니다. 일단 홈에서는 리그에서도 빌라, 리버풀에 의해서 3위를 기록할 정도로 기이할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물론 밀란의 전방 압박과 공격성도 상당할 가능성이 높아서 난타전이 예상되는 경기이기는 한데 뉴캐슬도 공격에서는 공간을 상당히 많이 가져올 공산이 큽니다. 밀란도 뉴캐슬과 입장이 완전히 같습니다. 일단 이 경기를 이기고 봐야 할 상황입니다. 일단 롱킥이나 지루의 연계 등 상대의 전방 압박을 분쇄하는 능력이나 플랜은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간격 유지를 포기하고 미드필더까지 높게 위치시키는 특성상 중원과 수비 뒷공간에 상당한 공백이 있는데 이를 찌르는 팀들을 만나는 경우에는 생각보다 부진한 경우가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양팀이 승리를 위해서 올인할 상황입니다. 2.5오버 가능성은 매우 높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뉴캐슬이 이상할 정도로 홈에서는 부상병동 스쿼드를 가지고도 리그 3위에 호성적을 올리고 있는 상태라서 뉴캐슬이 기본적으로는 유리한 상황일 듯 싶습니다. 수비가 다소 흔들린다고 해도 밀란이 가지고 있는 수비적인 약점을 공략하는 식으로 커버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은 참고 바랍니다. 지금 보신 분석 영상에서는 최종 조합픽을 드리지 않습니다. 초안 분석 내용이며 더욱 세밀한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픽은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으로 수익률 극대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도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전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분석픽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